이제 빨리 집에 가서 얼른 씻고 다시 나가야 돼요. 신라호텔에서 오늘 지인이 결혼식을 하거든요. 쉴 수 없다. 더 신라. 저기에 영빈관이 있나요? 나 모르겠네. 물어볼까?
어딘지 봐야 될 거야.
어디 있지 근데 사람이? 신라호텔 영빈관이에요. 어? 뭐야? 태훈 사장님. 여보, 왜 서울시장 이게 와 있어? <laughs> 어? 오. 지인들이에요. 아, 너무 예쁘다. 너무 보기 좋아요. 여보, 이거 넘겨줄래? 안에 한번 볼까? 둘 다 이제 기독교라, 그치? 음. 예식 순서와 이런 것도 있네요. 예쁘다, 이것도. 그치?
음.
축하합니다. 여보 축하한다고 해.
축하해.
<laughs> 많이 오셨어.
제가 질문을 해드리면 오른손을 들고 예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꽃잎이야, 여보.
진짜
교만하지 않으면 무례하지 않으면
발렛 차량을 제외한 모든 주차장 이용 시.
에피타이저 나왔어요.
근데 베트남은 애플망고고 이거는 망고 애플 셔벗이잖아. 딱딱해. 음.
환한 미소와 함께 아주 아름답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후에는 더욱더 멋지고 아름다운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의 축복 속에 오늘
축하합니다.
네, 여러분 축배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여보 잘 먹나 몰라고.
너무 많이 껐네.
익힘 정도가 좀 그래, 여보?
음,
<laughs> 익힘 정도와 텍스처가 어때요?
좋아.
너무 재밌어, 흑백요리사. 야채 익힘 정도가 어떤지. <laughs>
야채는
야채 익힘 정도가 even하게 익었는지 한번 드셔보세요.
음, 맛도 좋아.
네. 통과입니까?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 근데 전체에서 뭐 한다고 했잖아.
또 뭐 해?
신부 쪽 가서 뭐라고 신랑 쪽에서 뭐라고 전체로 뭘 한다고 했었거든.
그건 언제 식사 다 끝나고?
아까 사회자인데. 난 또 모르겠어. 그 아까 사회 본 사람 모르는 사람이야.
음.
아까 말할 때 그랬거든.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음,
음.
안 줘? 왜? 젓가락 주나? 안 줄까?
이것의 이름은
얘의 정체는 뭘까?
마스카포네 바닐라 크림과 모카 무스의 러블리 러블리 블랑망 망제.
초콜릿 아닐까요?
초콜릿 아닐 것 같은데? 아니야. 무슨 과자 같아, 그래.
예쁘다.
음.
너무 예쁘다. 한 번입니다. 잘났어, 잘났어. 어, 봤어요. 나는 이 봤잖아. 어. 됐다. 둘이 오세요. 자, 포즈. 여기 어차피 거울 나오니까.
삼.
이 거울을 봐야지. 아, 이 거울이 사진기잖아.
뭐야? 다시 찍을래.
자, 한번 이 사진 찍어줘도 돼.
영상인데? 얼굴 안 보이는 거 아이가?
원래 얼굴 없는 유튜버잖아.
아.
어, 내 유튜브 얼굴 없잖아.
임현진 TMI.
바꿨어.
뭘로?
인꼬,
인꼬부분인데 왜 멀리 떨어져 있어요?
인꼬가 아니고 임.
아.
사람들은 오늘 언제 가요? 내일 오늘 가요 바로?
아, 오늘 가요. 저녁에.
아, 차비 아깝다.
아깝기는.
사진 안 찍어요?